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찾아주신 드리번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별표 별표 현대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육 년형 별표 별표에 대해 외관, 성능, 실내 그리고 가격까지 디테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외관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팔리세이드는 완전한 이 세대 모델로 새롭게 디자인되었는데요. 전면 그릴부터 측면, 후면까지 한눈에 봐도 이전 세대와 차별화된 인상을 줍니다. 특히 범퍼와 헤드램프가 통합된 듯한 구조와 적절히 각이 잡힌 캐릭터 라인 덕분에 마치 프리미엄 브랜드 에스유브이를 보는 듯한 인상이죠. 실용성 면에서도 차체 길이가 약간 더 길어지고 휠베이스가 늘어나 실내 공간을 확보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버전이라는 점에서 외관에서도 전기차 하이브리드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세련된 디테일이 더해졌습니다. 외관만으로도 이 차량이 단지 평범한 대형 에스유브이가 아니라는 사실이 즉각 와닿습니다. 다음은 성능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인 팔리세이드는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기통 플러스 전기 모터 조합으로 시스템 출력이 약 삼백이십구 마력, 토크는 약 삼백삼십구 파운드 에프티 정도로 알려져 있어요. 이 정도면 단순히 연비만 생각한 하이브리드가 아니라 실질 성능까지 고려한 powertrain인 셈입니다. 다만 일반 브이식스 모델과 비교했을 때 무게 증가 등의 요인으로 가속감이 다소 느껴질 수 있다는 지적도 있어요. 하지만 하이브리드라는 타이틀이 붙은 만큼 연료 효율 면에서 기대 이상의 메리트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넉넉한 힘 플러스 효율의 조화를 노린 모습이 돋보입니다. 실내 인테리어 부분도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쿠션감 있는 가죽, 부드러운 터치감의 플라스틱, 알루미늄 트림 등이 적절히 배합되어 있고 손으로 만든 가구 같은 느낌으로 디자인했다는 평이 있을 정도예요. 대시보드 위에 나란히 배치된 두 개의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는 미래지향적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며 전체적으로 마감 퀄리티가 이전 세대보다 확실히 올라갔다는 리뷰들이 많습니다. 또한 삼 열까지 탑승객들이 여유롭게 탑승할 수 있도록 공간 설계가 개선된 점도 재차 언급됩니다.
편의 사양 면에서도 디지털 키, 차내 대시캠, 여러 충전 포트 등의 최신 기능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요. 가족용 에스유브이에서 중요시되는 실내 환경과 탑승자 만족도 측면에서 이 차량은 꽤 경쟁력 있는 선택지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입니다. 미국 시장 기준으로 보면 기본 가솔린 브이식스 모델의 시작 가격이 약 사만 사백삼십 달러부터 시작하며 top trim은 오만 오천오백오십오 달러 수준까지 올라간다는 정보가 있어요. 하이브리드 버전 가격은 일반 모델보다 약간 높게 책정되어 있으며 예컨대 하이브리드 모델의 일부 trim이 사만 오천백오십오 달러부터 시작된다는 보도도 있습니다. 물론 한국 시장 및 수입차 환경에서는 이와 달리 세금 및 옵션가, 환율 등이 영향을 주기 때문에 단순 환산으로 접근하기보다는 현지 딜러의 조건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팔리세이드는 외관, 성능, 실내, 가격 모든 면에서 의미 있는 개선을 거쳤고 특히 하이브리드 옵션이 추가되면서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물론 단점으로는 가속 성능이 약간 부진하다는 리뷰가 있고 가격 또한 상승한 것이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족용 삼 열 대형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고 고급감, 넉넉함, 효율을 모두 갖추고자 한다면 이 모델은 충분히 유효한 후보라 생각됩니다. 자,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최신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